1학년 음악 시간. 오늘 배울 내용은
오늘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할 리듬 악기를 소개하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일단 세 가지 악기를 소개할 거예요. 1번 리듬 막대, 2번 우드셰이커, 3번 트라이앵글. 1번 리듬 막대는 나무로 만들었는데 잘 울리는 나무를 깎아서 만들었어요. 한번 들어볼게요. 이런 소리가 나죠. 깍이 아니라 이렇게 멈추지 말고 띄워주세요. 두 번째, 얘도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데 안에 뭐가 들어있네? 아하, 흔들어야 되겠다. 흔드는 모든 악기를 뭐라고 하냐면 따라합니다. 쉐이커. 뭐라고? 그렇지. 자, 쉐이커기 때문에 흔들어서 연주해요. 다음 시간에 하나 줄 건데 일단 우리는 근육이 발달이 안 돼서 이렇게 잡고 연주할게요. 어른들은 이렇게 연주해요, 보통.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편안하게 잡고 이렇게 연주할 거예요. 또는 천천히, 또는 빠르게. 무슨 모양으로 생겼어? 네모야, 동그라미야, 세모야. 그지? 그래서 얘 이름이 트라이앵글. 뭐라고? 트라이앵글. 자, 여기 손잡이에다 손가락, 두 번째 손가락을 딱 끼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채를 잡아서 이런 데 치지 말고, 자, 요 밑에 부분을 치겠습니다. 자, 역시 울려야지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데 이 손잡이 부분을 이게 불편해서 어떤 친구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 잡으면 어떤 소리가 나나 들어보세요. 자, 울립니까? 울려요? 안 울리죠? 이렇게 울리지 않으면 아름다운 소리가 나지 않아요. 울려야 악기로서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불편해도 이렇게 잡지 않고 손가락을 주의 집중해서 딱 낀 다음에 아름다운 소리가 날 수 있게 이렇게 울려주는 겁니다. 좀 어려울까요? 근데 작년에 선배님들 보니까 잘하더라고요. 자, 우리 1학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